아니 삼십구 년차 부부라고 하셨는데 아내분이 굉장히 장난기도 많으시고 흥도 많으시고 늘, 늘 웃으시고 뭐 얼굴 붉힐 일이 없으실 것 같은데
네. 애교가 철철 넘쳐요, 정말. 어.
우리 처의 그 장점이자 단점이 항상 웃고 밝은 거예요.
어떠세요? 예. 근데 그게 왜 단점도 있나요?
어,
이게
단점이 돼요?
장점이죠.
이제 단점이 될 수도 있지.
왜요?
분위기에 따라서 또 밝아야지. 그렇지 않은 또 때가 있지 않습니까?
집에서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즐겁고 나오면 더 즐겁고 <laughs> 즐거워요.
예. 지금도 즐거우시죠? 지금 갑자기 나도 모르게 막 노래가 나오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황혼은
어머나 어머나.
신랑이요 인생 일장 춘몽인데 아니나 놀지는 못하리라.
이야.
어머나, 이게 얼마나 좋아요.
너무 아니.
예.
난데없이 가끔 이러니까 내가 깜짝깜짝 놀라요.
아니요, 얼마나 좋아요. 아니 저는요, 전 배우자
그럼요.
네, 네, 네.
조건 일 번이 항상 웃는 여자였어요.
아, 네.
아, 그래? 많이 많이 웃으시.
그래서 계속, 그래서 여기도 계속 웃어요.
얼씨구나, 얼씨구나.
여기, 여기 이분은 두 분이 잘 맞을 것 같아요.
얼씨구 잘씨구 잘하겠네.
해보세요. 어머나.
어.
아, 이제 아예 대놓고 이제 대놓고 춤을 추시네.
<laughs> 아,
어, 이제 대놓고 춤을 추셔.
아니, 무용
원래 무용을 배우셨어요?
네. 아, 저기 건강 삼아서.
건강 삼아서 근데 와 하고 계세요?
네. 지금도 네.
음. 오, 운동.
어머, 어머나, 어머나. 어머, 벤치프레스.
야.
집에 요즘 이제 작년 뭐 한 이 년 됐지만은
아, 이야,
어머나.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이제 그 피트니스 나가게 되질 않으니까
삼십 킬로그램.
그렇죠, 그렇죠. 집에 갖다 놓으셨군요.
시간을 활용을 하려고 이제 한쪽에다가 이렇게 해놨습니다.
어머나.
이야.
건강관리, 운동관리를 정말 열심히
정말.
운동은 뭐 중독자니까.
하시네요. 아.
그 연기자 하기 전에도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좋아했어요. 연기자라는 이제 그 선택된 직업을 받음으로 해서 그것이 무한한 경쟁의 그런 직업이잖아요. 또 시청자하고의 나하고의 관계는 항상 나의 건강미를 보여줌으로 해서 그 사람들한테 내가 어떤 의무, 의무가 있는 것이거든.
저 운동하는 사람 중에 저 배에다가 저거 띠 두르신 분들이 진짜 잘, 잘하시는 분들.
아, 진짜.
어.
헬스에서 하는 운동 기구랑 집에서 갖다 놓으면 좀 틀리더라고.
다르죠.
저는 저대로,
어머나, 어머나.
어머, 어머, 어머.
우와. 어머, 팔뚝 봐.
나는 나대로.
오.
아유, 아무것도
야.
각자.
아니에요, 저 정도나.
아, 뭐가 아무것도. 아, 너무.
운동하는 거지. <laughs>
어머나, 어머나.
진짜 좋으시네요.
와, 근육 봐.
지금 살이 많이 빠지셨어요.
아, 근육이 빠진 거죠.
근육이 빠졌지, 살이 빠진 게 아니라.
또,
<laughs>
아.
야, 엄청 운동을 열심히 하시네. 어, 저거, 저거 이제 하체, 하체 운동.
스쿼트.
대단하시다. 와.
이게 저게 근육 같아 보지만 실제로 혈관 건강이 없이는 불가능하거든요.
아,
대단하세요, 정말.
아.
어머나, 어머나.
아, 한 번 더 확인.
와.
으흐.
와.
으흐.
뭐, 절, 어우.
아.
야, 한쪽은 이러고 한쪽, 방 분위기가 전혀 다르네요. 예. 저 행복해 하시는 표정 봐.
어.
어머나.
잘한다. 아이고, 수고했어. 원 풀었네? 어? 이거 갑자기 왜 이래?
갑자기.
<laughs>
너 어땠어?
귀여우셔.
아유, 좋았어.
어, 그랬쇼?
어, 우리 마누라 원
어, 애교.
어.
풀었네, 원 풀었어.
하우도 요도 니고도 나고.
뭘 하시는 거야? 뭘 하시는 거야?
아유, 하, 하우도 니고도 나고도.
하우드. 네, 뭐.
노래나 한번 해봐, 이제.
아,
어, 노래 잘하잖아. 옛날에 참 노래,
전원이 켜졌습니다.
아, 노래방.
노래방 많이 다녔는데.
직접 노래도 하세요?
아.
아, 그냥 하는 거지. 뭐. 아, 성주풀이 잘하지.
성주풀이. 아, 민요를 좋아하시는구나.
낙양서
아, 노래 잘하시네요.
오.
심리호열
어서!
높고 낮은 무덤은
아, 이걸 꺾으시네.
어.
아, 이걸 꺾으셔.
어, 어깨.
김연자, 예, 김연자급 제가 꺾거든요, 이거를. 아, 꺾으셔.
영호골 몇몇
어머나.
어, 어깨도.
전세 가인이 그 누구냐. 우리 내 인생 한번 가면 저기 점점 대초이 해라마서
가슴을 뜯는 가야금
가야
아, 노래 잘하시죠?
소리,
가야금 소리가 갖고 가야금을 뜯는 거예요, 지금.
달빛이면 가야금 소리,
예.
호! 호!
어, 또.
한 줄을 돌리면 술맛이 절로 난다.
둘이서 저러고 놀아요?
아, 얼마나 좋아요.
둥기당기 둥기둥기당
동기당기 동기당기 동기당기당 동
둥기당기 둥기당기당
동기당기 동기당기당
사랑 사랑 내 사랑
아우.
저렇게 취미를 같이 함께 한다는 게 얼마나 좋아요.
진짜 너무.
둥둥 내 사랑은.
내 사랑아. <laughs> 아이고, 더 이상 늙지 마시오. 노래 부르니까 옛날 생각나네. 연애하면서 그냥 그 인천에 송도 앞바다인가? 거기 포장마차가 있었어요. 포장마차 그 아줌마가 아주 그냥 둘이 잘 어울리네 하면서 날 보더니 아이고 앞으로 신랑을 크게 키울 사람이야. 그래서 내가 아주 기분이 좋아서 오늘날 자기를 이렇게 키웠잖아 지금.
근데 그때 난 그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런 말 한 적이 있었다고?
<laughs> 그런 얘기는 나만 기억하는 거야. 아, 그래도 나처럼 이렇게 자기를 만나서 그래도 이렇게 편하게 춤추고 노래하고 어? 북치고 장구치고 깽가리치고 이제까지도 공부한다고 또 나갔다 들어오고
하여튼 나이 들면서 살아온 날보다 살아갈 날이 얼마 있겠어. 그러니까 그런 그 살아갈 날을 그냥 속썩이지 말고 즐겁게 행복하게 삽시다. 아,
이만하면 행복해요. 자기 고마워요.
고맙네. 그렇게 생각을 해줘서 고맙네.
고마워. 고,
아, 진짜야? 진심이야.
<laughs> 고마워.
아, 고마워.
고마워. 잘, 잘, 잘.
아구 힘이 나보다 더 세. 아파. 아야! 그 애들 손목 비틀듯이 꺽신 손으로 나를 그 비틀지 마라. <laughs>
네, 두 분의 유쾌한 일상 너무 잘 봤어요. 아니, 근데 두 분이서 노래방을 그래도 자주 다니셨나 봐요.
제 결혼하고 나서 한참 지나서 노래방이 생겼어요.
네네.
네.
이제 이제 시, 시작해 놓으니까 사람이 없으니까 저희들이 가면 아이고 자주 오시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아침 먹고 가고 또 일이 없으실 때는
아. 예. 지금
아침 먹고 가고.
저녁 먹고 가고 막 그랬는데,
아, 하루에도 여러
매일매일.
네.
번씩, 여러 번. 어.
어머, 어머.
근데 이제 집에 계실 때는 자기 자기 학교 가자 학교 가자 그러면은 그래 가자 그래가지고 자주 갔어요.
네. 또 가고.
또 가시고.
와.
한국 무용에 약간 막 민요까지 진짜 재능이 정말 너무 뛰어나신 것 같아요.
음.
어려서부터 그렇게 타고났나 봐요.
네.
매일 무용하러 다니고 북치러 다니고 그래서
음.
어.
가지고 있는 그 예능의 끼를
예.
네.
다 발휘를 못하게 해준 것이 제가 상당히 마음이
아.
아.
안타깝고 그렇습니다.
그럼 어떻게 지금이라도 아내분이 저 방송 쪽 일 하신다면
아유, 아니, 그,
네, 네.
어떠실 것 같아요?
응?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생긴다면은 뭐 저는 뭐 설거지나 하고 <laughs> 가사 일이나 돌보고 이 사람이 전선에 이제 나가야죠 뭐.
예, 예.
아.
근데 최근에 지금 임혁 선생님도 그 연기자에서 가수로 지금 도전을 하셨잖아요.
예. 예, 예.
네.
사십육 년 차 배우로서 사실은 이렇게 새로운 도전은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어떤 뭐 계기가 있으신가요?
어. 예.
계기라기보다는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소리가 나요. 핸드폰에서 들여다보면은 부고장.
아.
음.
아,
그래서 갑자기 자다가 소스라치게 놀라면서 온몸이 소름이 끼치는 거예요. 나는 이걸 이렇게 가고 싶지 않은데, 난 나대로 뭔가를 또 해야 되는데 그 역할이 무엇이냐
예. 네.
네.
궁금해 생각을 해보니까 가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가수라고
네.
예, 예.
외람되게 이렇게
아, 네, 네.
아,
표현하게 됐는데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아껴
네. 아유, 무슨 소리요.
네.
주십시오.
그러세요, 예.
아유, 그럼요. 근데 아내분께서는 그래도 새로운 도전에 약간의 그래도 걱정도 되고 이러지
<laughs>
음.
않으셨어요?
배우로서 사십육 년이지만 가수는 신인이잖아요.
네.
네.
신인인데 하, 그렇게 열심히 하세요.
어.
밤중이고 새벽이고.
짧게 하세요.
아.
예.
하늘이 내려주신 고귀한 선물 나에게는 행운이었소. 이제는 당신 위해 살아가리라. 이 몸이 흙이 되어도 쉼없이 흐르는 세월이 밉지만 당신을 사랑하리라.
이야.
야, 정말 최고 최고.
그렇습니다.
야, 너무 잘하시네요. 멋져, 멋져요.
와, 잘 멋지시네요.
네. 이렇게 도전하시고 또 응원해 주시고 정말 사랑꾼 부부인 것 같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